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오늘 신규 업데이트가 있었죠. 업데이트 내용 살펴보고 또 새로 진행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제 스킬 레벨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어떤 몬스터를 스킬 레벨업 하면 좋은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규 업데이트 내용 먼저 볼게요. 일단 형상 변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뭐 로보가 조금 잘 나왔다고 해요. 나머지 몬스터들도 그냥 무난무난한데 뭔가 엄청 특색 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서 저는 뭐 딱히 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가면 이렇게 신비 십 회 뽑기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한 번에 열 장을 소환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막 우수수 뽑히는 건 아니고 좀 천천히 뽑힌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조금 불만 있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그래도 뭔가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한 번에 한 장씩 열 번을 뽑던 게 한 번의 클릭으로 소환된다는 것 자체도 꽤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들고, 확률로 뽑기는 이렇게 체크하는 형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찬란한 소환의 축복도 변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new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없던 몬스터가 나오게 되면 new 표시가 되면서 바로 알아볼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뭐 대뽑할 때도 어 이게 중복인지 아닌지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뭔가 되어서 대뽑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환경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십 회 뽑기를 진행을 할 때 만약에 오성 몬스터가 두 마리 떠버리면은 앞에 몬스터만 이제 찬란이 바로 적용이 되고 그 몬스터를 또 갈갈이해서 바로 찬란을 만들고 뒤에 몬스터 찬란을 보는 요런 방식은 안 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찬란을 두 개 이상 들고 있다가 한 번에 오성이 두 마리 나오면 둘 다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한 마리 나오고 갈고 다시 만들어서 뽑는 요런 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한 번에 열 장을 깔 때 물론 뭐 오성이 두 마리 나오는 경우는 잘 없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은 미세하게 조금 아쉽긴 하다, 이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원 균열 개선이 있었는데 기존엔 이제 일 회로 이제 세 개씩 주는 그런 게 있었죠. 이제는 프리로 이렇게 상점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상점에서 받거나 바로 상점에서 구매하는 이렇게 연결되는 상점이 생겼다. 그래서 좀 더 편리해졌다. 인데 사실 차원의 결정으로 도는 거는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습니다. 물론 이제 시간 대비 어, 좀 빠르게 돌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어, 에너지가 이제 소모되는 양에 비해서 경험치는 조금 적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어, 시간이 없고 에너지 남아 돈다 할 때는 쓸만하지만 그 외에는 좀 비추천하는 그런 결정이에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길드 관련 개선 작업이 있는데 어, 길드전 공격 멤버에 포함되지 않아도 길드전을 이제 해볼 수 있는 약간 연습 모드 같은 게 생깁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 길드 몬스터들을 이제 공격을 해볼 수 있고, 이것이 이제 뭔가 에이치피가 차감되거나 뭐 전투 기록이 남거나 이러진 않지만 그래도 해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소량의 길드 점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초보자분들은 이제 칼을 받지 못하더라도 좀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 이제 뭐 로테이션이 돈다거나 해서 좀 쉬는 쉬던 길드원들도 심심할 때마다 길드전을 이제 간이 체험해볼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미궁도 마찬가지로 이제 당일에 가입을 하면 바로 등불이 없었습니다. 다음날부터 생겼는데 이제는 바로 해볼 수 있다는 거. 하지만 똑같이 클리어 포인트는 획득되지 않기 때문에 길드에 뭔가 영향을 미치고 이러진 않지만 본인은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어, 좋은 방향이 아닌가. 초보자분들은 이제 길드를 이동할 일이 조금 있을 텐데 그럴 때마다 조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거 있습니다. 길드전을 이제 항복 선언할 수 있는 시간이 개전 이십 분 후에서 두 시간 후부터 가능하게 변경이 됩니다. 요거는 뭐 이십 분마다 바로바로 개전해서 뭐 칼을 뭐 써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이제 두 시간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항복이라서 아마 승리 선언은 그냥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은데 항복은 이렇게 된다. 약간 이거는 트롤링 방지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 이제 뭐 선임 길던이나 부길마 중에 강제로 계속 항복을 해버리는 이런 것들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어쨌든 뭐 이거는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점령전 토너먼트 새로운 규칙들이 생겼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이런 식으로 규칙들이 진행이 된다. 한 번씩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점령전 시즌 기간 이런 것도 나와 있으니까 토너먼트 기간까지 막바지 한 이 주 조금 넘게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편의성 개선이 있었는데 소환사의 길 보상 중에 이렇게 몬스터를 직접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우편함으로 받을지 바로 보관함으로 들어올지 이런 거 선택할 수 있게 이런 것들이 생겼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몇 가지가 변경이 되었다. 그리고 소환서를 변경할 때도 한 번 더 재확인하는 팝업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친구 관련 개선 작업도 있었는데 사실 하루에 친구를 다섯 명까지만 삭제할 수가 있었습니다만 십오 일 이상 미접속 친구는 이제 그 제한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귀 유저들은 막 친구가 미접한 친구 엄청 많을 텐데, 어, 다섯 명밖에 못 삭제하니까 이게 좀 힘들었거든요. 한 번에 다 삭제할 수 있게 변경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받은 친구 요청에서 이 최종 접속 시간, 뭐 프로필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참고해서 친구를 받을지 말지 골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몇 가지 이제 뭐 제한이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이런 거는 한 번씩 읽어보시고요. 자, 그리고 월드 아레나 순위 결정 규칙이 어, 변경되었다고 하는데 이거 보니까 어, 동일한 승점일 경우에는 이제 먼저 그 점수에 도달한 사람이 상위 랭킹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실레나에서 점수를 동점으로 맞춰가지고 뭐 공동 일 등을 한다거나 뭐 공동 이 등을 한다거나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먼저 승점을 도달한 사람이 어, 더 상위 순위가 되기 때문에 같은 점수여도 일 등, 이 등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이런 것들은 좀 좋은 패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대 이 팀대전이 곧 시작이 됩니다. 이제 시즌제로 변경이 됐죠. 어, 오월 이일부터 시작이 되고 오월 십육일까지 진행되는 요 이 대 이 팀대전, 이제 이 주간 딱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요때는 한번 재밌게 즐겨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대 이 팀대전 방식, 이제 보상들도 어느 정도 있어요. 예전에는 보상이 아예 없었는데 이제는 업적 보상이나 이런 것들이 생겼기 때문에 한 번씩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가 상점의 스페셜 팩으로 이제 팔 주년 소환 특별 팩이 추가가 되었는데 요거는 이제 뭐 구매하실 분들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죠. 출시 팔 주년 기념 이 탄 몬스터 스킬 레벨업 이벤트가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이제 우편함이 또 추가가 되었다고 하고요. 자, 몇 가지 버그 수정이 있었는데요. 바람 속성, 빛 속성의 이 꿈냥이 어, 예지몽 패시브가 조금 이상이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뭐 변경이 되었다고 하는데, 어, 버그도 변경되고 좀 이렇게 설명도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외 몇 가지 버그 수정까지 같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인게임으로 들어가서 십 회 소환 그리고 이벤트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환진으로 들어오면 신비소환 눌렀을 때 이렇게 십 회 소환이 있죠. 신규 몬스터 확률을 체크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선택사, 그리고 찬란은 지금 두 개 보유한 상태긴 한데 한번 뽑아볼게요. 자, 요렇게 자, 애니메이션이 더 생겼습니다. 자, 생기면서 한 마리씩 나와요. 한 번에 열 마리가 그 미지소환서처럼 빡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등장을 하네요. 번개쳐도 약간 이펙트가 다른 것 같습니다. 일반 소환할 때 번개랑은 확실히 조금 차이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몇 회 소환 중 오른쪽 상단에도 떠 있는 것 같고요. 찬란이 떴을 때가 조금 궁금하긴 한데 요 부계정에는 소환서가 몇 장 없어서 뭐 찬란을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결과까지 나오네요. 어, 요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킵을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거 스킵이 그냥 요 이펙트만 스킵이 되네요. 이펙트만. 이펙트만 스킵이 되고, 아, 이게 또 번개 칠 때도 스킵이 뜹니다. 이렇게. 아, 번개도 스킵이 됩니다. 확실히 번개 칠 때 뭔가 흔들리는 느낌이 있어서 더 멋있긴 한 것 같은데, 뭔가 이 십 회 뽑기 자체를 스킵하는 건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요거 자체를 스킵해서 좀 왕 스킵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건 없네요. 순서대로 나온다는 거. 그리고 번개 친 것들 사성은 이렇게 금태를 두르고 있네요. 금태. 그래도 뭔가 좀 더 보는 맛이 있어진 것 같고, 어, 손이 좀 편하긴 합니다. 예전에는 소환 닫고 뭐 스킵하고 이제 다시 또 소환하고 한 번 소환할 때마다 한 세네 번 정도 클릭을 했어야 되는데, 어, 이제는 그냥 한번 눌러놓고 스킵만 해놓으면 이제 십 회 뽑기가 쭉 이어지니까 그런 부분은 훨씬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십 회 뽑기는 이 신비 소환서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색종이에는 적용이 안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참고하셔서 뽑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몬스터 스킬 레벨업 이벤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요건 이제 포인트를 모은 다음에 그 포인트를 가지고 태생 오 성 몬스터의 스킬 레벨업을 다섯 번 진행할 수 있고요. 그리고 태생 사 성 몬스터 레벨업도 다섯 번, 그리고 이 차 각성 몬스터 레벨업도 다섯 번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는 굉장히 유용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어떤 몬스터를 어, 스작을 해야 될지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태생 오 성은 사실 본인이 이제 활용을 하는 몬스터들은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 몬스터를 좀 잘 쓴다 하면, 어, 해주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린 티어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스작할 몬스터들을 정할 수 있겠지만 어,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오피 몬스터 중에서도 스작을 하지 않고도 잘 쓰는 몬스터들이 몇몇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몬스터들 잘 살펴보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태생 오성 몬스터는 사람마다 각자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요 부분은 어, 크게는 선택을 안 해드릴게요. 그 대신 어, 새로 시작하는 초보분들 있죠. 초보분들은 이 물 호문쿨루스 있죠. 물 호문쿨루스를 어느 정도 스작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시타파드에서도 좋고 뭐 화산 헬기사도 잘 쓰고 그 외 여러가지 컨텐츠에서 다 괜찮기 때문에 사실 저는 물호문은 평생 쓰는 몬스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녀석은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뉴비분들이 어느 정도 컨텐츠 진행하다 보면 불내제를 또 만들게 될 거예요. 불내제도 이 삼 번 스킬이죠. 요 피해량 증가를 다 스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어, 불내제 만드신 분들은 요거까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조금 모아두셨다가 아직 이벤트 기간이 있으니까 어, 많은 분들이 좀 조언을 받아보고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사성으로 넘어갈게요. 사실 사성은 어, 초반에는 뭐 불 뱀파이어, 풍 조커 이런 몬스터들이 스작이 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 몬스터들은 데미지가 올라갈수록 던전을 돌 때 안정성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통은 저는 이제 그 사성 스킬업 이 보상 있죠. 소환사에게 보상 그런 걸로 이제 불 뱀파이어나 뭐 풍 조커를 추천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들은 이제 조합을 통해서 스작이 가능한 애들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선택에 좀 고민이 있는데, 저는 초보자분들이 이 조합을 하면서까지 시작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조합도 이 녀석만 해도 네 마리, 네 마리, 총 여덟 마리를 조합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굉장히 좀 귀찮을 뿐더러 어, 이 조합을 할 때 들어간 에너지나 크리스탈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소모되는 재화가 꽤 많습니다. 무과금 유저들은 이 녀석들 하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가장 효율적으로 좀 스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불 뱀파이어나 풍 조커는 조합 스작을 통해서 시작을 할 수 있으니까 어, 다른 몬스터 중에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보통 많이 추천을 하는 게 어, 차부예요. 차부. 특히나 불 차크람. 불 차크람과 어, 물 부메랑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 두 마리의 몬스터는 나중에 어, 일 인 레이드라고 하죠. 혼자서 돌 수 있는 레이드 덱에도 어, 딜러로서 포함이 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해두시면 후회하지 않을 수 있고요. 뭐 여러가지 던전이나 피브이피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이제 불 팬텀 시프, 요 녀석도 이제 레이드 일 인 덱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녀석도 해두면 좋고, 아니면 뭐 불 요괴무사, 요괴무사는 차원 포식자나 아니면 피브이피 전반적으로 쓰기 때문에 이 녀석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정도 몬스터들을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물실프도 시작을 하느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물실프는 스작이 안 돼 있어도 시타파드를 클리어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노스작으로 클리어가 돼요. 그리고 나중에 조합 스작도 가능한 애기 때문에 이 녀석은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 각성 몬스터 중에 어떤 녀석을 스작을 해야 되느냐, 일단 초보분들은 어, 물 인후감이나 뭐 풍 마샬캣, 암 이누가미 이런 것들을 이 차 각성을 하셨을 건데, 어, 소각덱에 들어가는 이 불 그림리퍼 있죠. 이 녀석이 이 패시브에 이 효과가 있습니다. 약화 효과 발동률 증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해주면 던전을 돌 때도 유리하고, 또 불 그림리퍼는 피브이피에서도 어느 정도 활용이 되는 몬스터이기 때문에 요거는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불 그린리퍼 패시브 두 개가 다 붙을 때까지는 먹여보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외에 이제 우리가 물 이누가미나 뭐 이런 애들, 어 사실 스작에 크게 뭐가 없어요. 그냥 피해량 증가 정도 이렇게 붙는다거나, 물 이누가미도 사실 피해량 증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굳이 어 스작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암 이누가미도 사실 뭐 약화효과 턴 증가나 뭐 발동률 증가 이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 암 이누가미 자체가 나중 가면 그렇게까지 많이 쓰는 몬스터는 아닙니다. 몇몇의 던전에서만 한정적으로 쓰이기 때문에 저는 스작이 필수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뭐 풍 마샬캣도 그런 부분에서는 나중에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뭐 필수적으로 스작을 해야 되거나 그러진 않지만 나중에 일 인 레이드에 들어가게 되면 쓰긴 합니다. 그래서 물론 돼 있으면 좋기는 해요. 하지만 필수는 아니다. 요거는 선택사항이고요. 그래서 불 그린리퍼를 저는 우선적으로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피브이피에서 쓰는 어, 이 차 각성 몬스터 선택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해요. 특히나 물 늑대인간은 삼 번 스킬도 뭐 약화효과 발동률, 뭐 쿨 타임 감소 이런 게 있고, 이 번 스킬에도 이제 힐량이 증가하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물 늑대인간이 스작 효율이 꽤 괜찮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 호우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여러 마리 쓰기까지 하기 때문에 이 힐량 증가들이 다 붙어 있는데 요것들이 스작이 되면 훨씬 좋아진다. 요것까지도 괜찮은 픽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말했던 일 인 레이드에 들어가는 불하엘 또 선택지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우선순위가 떨어지고, 그리고 피브이피에 또 많이 활용되는 방랑기사 있죠. 뭐 암방랑기사랑 풍방랑기사가 있는데, 솔직히 뭐 암방랑기사는 조금 더 탱킹력 쪽으로 가기 때문에 뭐 피해량 증가 안 하셔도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고, 풍방랑이 그나마 조금 더 딜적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요 녀석은 해두면 좋긴 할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에서 한정. 그래서 요 정도 선택지 중에 골라보면 좋지 않을까. 제 픽은 불그림 일 픽, 요거 패시브 두 개까지 될 때까지 랜덤이기 때문에 다섯 마리가 여기에 다 들어갈 수도 있고 두 마리만에 끝날 수도 있죠. 요거 일 픽. 그 다음에는 뭐 물 늑대인간이나 물 호울 같은 이 피브이피 몬스터 쪽으로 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몬스터 스킬 레벨업 이벤트까지 정리를 해봤는데, 어, 제가 이렇게 정리해드린 게 정답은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다른 분들의 의견들도 많이 들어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도 만약에 뭐 질문사항이나 어, 오성 중에 어떤 걸 시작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더보기 창에 들어가셔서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알려드리니까 그렇게 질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